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굿메신저입니다. 오늘은 평상시에 우뇌를 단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의 뇌는 좌뇌와 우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좌뇌는 이성적, 논리적인 사고, 그리고 언어 같은 것을 담당하고 있고 우리 신체의 오른쪽을 조종하고 있습니다. 우뇌는 공간, 감성, 예술, 창조성, 번뜩이는 아이디어, 그리고 우리 신체의 왼쪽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은 입시가 있기 때문에 주로 좌뇌를 많이 쓰는 쪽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른이 되어서도 디자인, 음악, 미술 이런 예체능 계열에 종사하지 않는 한 우뇌를 쓰는 것보다 좌뇌를 써서 업무 처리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면 왜 우뇌를 단련해야 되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뇌는 좌뇌보다 속독력이 사백 배 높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모 프로그램에서 속독 시범을 보인 적이 있어요. 단순히 책을 빨리 읽는 것을 넘어서 잘 이해하고 있나 기억하고 있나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것들을 잘 통과해서 좀 놀란 적이 있습니다. 속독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필히 접하는 내용이 책을 읽을 때 한 글자씩 읽는 것이 아니라 단어 단위로, 문장 단위로, 이것을 넘어서서 나중에는 이미지처럼 읽는다라는 것을 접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렇게 이미지처럼 책을 읽게 될 때, 그러니까 우뇌 쪽으로 책을 읽는데 사진을 찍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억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연산 처리 능력이 우뇌는 좌뇌보다 삼백 배 높습니다. 좌뇌를 써서 미적분 문제를 푸는데 십 분 정도 걸린다면 우뇌를 써서는 불과 수초 만에 풀어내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저는 이공계를 전공했는데요. 전공 수업 중에 교수님이 이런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세상에는 천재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교과서 내용만 봐도 이 수식 막 복잡하잖아요. 그냥 풀린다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그리고 심지어는 이 교과서 내용의 오류까지 잡아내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셔서 이해가 안 갔는데, 이런 사람들은 우뇌 처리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이 가능하리라 지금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의 대표적인 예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스티븐 호킹입니다. 자, 세 번째는 우뇌는 좌뇌보다 정보 처리 능력이 천 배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좌뇌는 정보를 처리할 때 직렬식으로, 우뇌는 병렬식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데요. 쉽게 도로의 비유를 들자면 좌뇌가 일 차선 도로라면 우뇌는 무려 천 차선 도로입니다. 이 교통 흐름량의 정보 처리 능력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많이 차이가 났는지 상상이 되시죠?
제가 학창시절에 서울대 합격 후기를 읽었는데 이해가 안 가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분은 시험 볼 때 공부한 내용을 떠올릴 때 머릿속에 교과서가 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문제를 풀 때 아, 이 내용은 어느 교과서 몇 페이지 몇 줄에 있는 <laughs> 내용이다 라고 해서 생각을 할 때 교과서가 머릿속에 막 펼쳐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해가 안 갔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분은 우뇌를 활용해서 공부한 내용을 이렇게 사진처럼 찍어가지고 저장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뇌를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단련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출퇴근 혹은 등하굣길 코스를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출근하는 길이 외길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다양한 코스가 가능하신 분들은 꼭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머릿속에 신선한 자극이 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떤 두근거림, 낯섦, 혹은 약간의 긴장 같은 것들이 느껴지고요. 출근길이 조금이나마 재미가 있어집니다. 저는 직장인이 아닌데요 하시는 분들은 산책 코스 같은 거를 다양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쪽으로 갔다면 저쪽으로도 가보고 중간에 뭐 샛길로도 가보고 출발점과 도착점 이 방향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만으로도 우리 우뇌는 충분히 자극을 받고요. 이렇게 코스를 바꿔보면 의외로 아, 여기에 이런 게 있었네 라는 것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하나하나가 다 우리 우뇌에 신선한 자극이 되는 거니까요. 코스를 다양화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백화점 혹은 멀티플렉스 같은 곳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게 왜 어떻게 우뇌를 자극하느냐? 일단 백화점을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상품이 있잖아요. 옷부터 시작해서 가전제품, 거기다가 향수, 뭐 식물 혹은 식품 코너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시각과 그리고 청각, 후각, 때로는 미각까지 다 자극을 하게 되고요. 백화점 구경을 하게 되면 걷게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운동이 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 굿메신저가 뭐 백화점 가면 머리가 좋아진대요. 그래서 저는 백화점 가는 김에 쇼핑도 할 겁니다. 그래서 막 카드 빵꾸 나오고 그래서 너 때문에 지름신이 왔는데 어? 이렇게 됐다느니 이러시면 안 되고, 이렇게 좀 추가 지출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교통카드랑 소량의 현금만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우뇌를 쉽게 단련하는 세 번째는 요리하는 것입니다. 의외죠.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떤 음식을 요리한다고 생각하면 처음에 어떻게 진행이 되죠? 그 음식을 글자로 떠올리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 음식의 완성된 형태, 그리고 무슨 맛이 날지, 어떤 냄새가 날지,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떠오르게 되잖아요. 이것은 우뇌를 뜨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재료가 필요할지, 어떤 순서로 해야 될지, 그리고 조미료를 어떤 비율로 넣으면 이런 맛이 나겠, 이런 것들을 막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우뇌 자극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주로 남성분들이 이 요리 쪽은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가족을 위해서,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우뇌 발달을 위해서 요리하는 것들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우뇌를 써야 되는 이유는 우리 우뇌가 좌뇌보다 속독력, 연산처리 능력, 정보처리 속도 이런 것들이 수백 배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뇌를 자연스럽게 평상시에 단련하는 방법으로는 출퇴근, 등하굣길, 산책길 코스를 다양화해 보시는 것, 두 번째는 백화점이나 멀티플렉스 같은 곳 방문하셔서 이리저리 돌아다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요리하는 것입니다. 우뇌를 단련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책 읽는 속도도 빨라지고 어떤 일처리하는 능력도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머리는 쓰지 않으면, 뇌는 쓰지 않으면 퇴화가 돼버립니다. 녹슨다는 얘기예요. 나이가 들어서 머리가 굳는 게 아니라 머리를 쓰지 않아서 머리가 녹슬고 굳게 되는 것입니다. 뇌과학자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어느 과학자는 구십 세가 넘더라도 머리를 쓰게 되면 뇌신경세포 활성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뇌 건강을 위해서도 평소에 쉽게 우뇌를 단련하는 것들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우뇌를 쉽게 단련하는 방법은 앞으로도 몇 편 더 제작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와 성원 바랍니다. 프나온, from now on 함께 갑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채널을 유지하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